나이스. 오지마 이 자식아. 응, 거기 아니야. <laughs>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Nice.
퍼스트
Nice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나 어떻게 2kill이나 먹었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스타트는 좋은데요? 저 지금 물약 3개 들어올 것 같구만. 한 3렙 때부터, 아, 이게 말이 안 나! 3렙 때부터 딜교 좀 해줘가지고 물약 빼놓고 이제 킬각 한번 봅시다.
아군이 당합니다.
아, 왜 안 맞죠? 못 맞췄으니까 안 맞죠? 이 친구 물약 다 먹었죠? 나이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한테 올 수 있기, 나한테 오겠다, 이거. 어쩌, 역시.
적을
아우, 아깝다. 아, 그냥 맞을걸. 나이스.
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지금 이게 오렙이야, 얘 오렙이야. 얘 오렙이야. 사일러스 오렙이야.
적이 더블 킬.
나이스. 라인도 당겨지고. 절대 죽지 맙시다, 이거. 이번 판 리안드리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? 리안드리나 갈까? 오, 새끼? 쉔 6렙 조심하고.
나이스. 오지마, 이 자식아. 응, 거기 아니야. <laughs> 이렇게 되면은 진짜 하기 싫지, 사일러스. 리안드리 가면은 진짜 사일러스 라인전 할 때 좋아 죽습니다, 이거. 라인 그냥 쭉쭉 밀죠, 이거. 스킬 쓰면 들어갑시다, 이거. E 쓰면은? 아, E 썼죠, 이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정말 아낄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들어와, 들어와. 깨고 싶어! 들어와! 들어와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럼 가볼까? 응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뭐야, 왜 안 들어올까잉? 와, 14분도 안 됐는데 2차까지 밀었어. 안 맞고, 안 맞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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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길만도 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케이! 아, 좋잖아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때? 뭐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들어올 건데, 뭘 건데. 미드 밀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일로 오란 말이야.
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.
한번 가. 끄져, 엄마. 어? <laughs> 아니, 이거거든, 진짜. 이게 정상적인 게임이라니까. 아, 진짜 팀원들한테 억까만 안 당하면 돼. 아, 내가 제일 잘하는데 여기에 내가 없지?